안녕하세요. 삼십오 주차 임산부 호공입니다. 아, 제가 임신 기간 동안 정말 유용하게 잘 썼던 임산부 아이템 열 가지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. 어, 첫 번째는 튼살 크림입니다. 저는 임신 사실을 알고 나서부터 그냥 매일매일 튼살 크림을 발랐는데요. 튼살 크림의 핵심은 매일매일 수시로 덧발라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아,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 발랐을 때 조금 산뜻하고 흡수력이 좋은 그런 튼살 크림이랑 오일을 좀 선호를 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임산부다 보니까 기초체온이 높잖아요. 그래서 어, 꾸덕하고 조금 오일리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바르고 나서 좀 덥기도 하고, 그다음에 수시로 덧바르는 그런 습관이 잘 형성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산뜻하고 흡수력이 좋은 제품에 조금 중점을 더 뒀고, 그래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거는 요 이제 프라이웰 오일이랑 그 다음에 아토팜 이제 크림, 요거 두 개의 제품을 가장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굉장히 산뜻하고 발림성이 좋아서 수시로 덧바르는 거에 문제가 없더라고요. 어, 참고하셔야 될 게, 어, 이게 튼살이 배에만 생기는 게 아니더라고요. 어, 저는 이걸 누가 알려주지 않아서 몰랐는데, 저는 튼살 크림 요 배꼽 <laughs> 주변에만 이렇게 발랐었거든요. 근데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날수록 보니까 가슴도 트고 엉덩이도 트고 어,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위에서 이렇게 바를 때 위에서 보고 바르다 보면은 배꼽 아랫부분은 잘 안 보이잖아요. 근데 이제 배꼽 아랫부분이랑 그 팬티 안쪽 라인, 거기가 좀 많이 텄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예 초기 때부터 여기 가슴부터 허벅지까지, 무릎 위까지 싹 발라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로는 비타민 D, 뉴트리모어 제품입니다. 어, 저는 사실 그 알약이나 영양제 같은 걸 먹을 때 굉장히 목에 딱 걸려가지고 그런 거를 잘 못 먹는 타입이에요. 근데 인터넷으로 이제 찾아보다 보니까 목 넘김이 좋은 비타민 D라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 지금까지도 굉장히 잘 먹고 있습니다. 음. 그래서 혹시 그런 목 넘김에 대한 불편함이 있으신 분이라면은 뉴트리모어 제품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. 요, 요 정도 크기거든요. 지금 박스가 없긴 한데 요렇게. 세 번째로는 어, 유니클로 브라랑 그 다음에 임산부 팬티입니다. 저는 원래도 조금 가슴이랑 엉덩이가 큰 편이었는데 임신을 하고 나니까 그 기존에 입던 것들은 전혀 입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유니클로에 가서 에어리즘 wireless 브라를 샀는데 너무 편해서 지금까지도 그것만 계속 <laughs> 입고 있습니다. 그리고 팬티는 사실 뭐 보니까 쿠팡이나 인터넷에 많이 판다고 하는데 저는 그 코스트코 갔을 때 그 면 팬티 이렇게 V자로 되어 있는 그 면 팬티가 있길래 그거를 두 팩을 사서 지금까지 잘 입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<laughs> 네 번째는 어, 요 플리오 제품입니다. 플리오 제품. 그 제가 한 십오 주 정도 넘어가니까 다리가 굉장히 많이 붓더라고요. 붓고 아프고 어, 그랬는데 그냥 남편이 마사지 해주는 정도로만 보내고 어, 굳이 뭐 사야 되나 싶어가지고 참았거든요. 이게 다 인터넷 어, 후기 조작이 아닌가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랬는데 한 참다 참다가 이십삼 주쯤에 샀던 것 같아요. 이십삼 주쯤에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는데 웬걸 너무 좋은 거예요. 한 하루에 십 분, 십오 분만 받아도 이 다리 종아리 붓기가 굉장히 다르더라고요. 피로도도. 그래서 여러분들은 참지 말고 초기부터 구매하셔서, 어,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, 다섯 번째는 무압박 양말입니다. 아, 발이 붓고 하다 보니까 구두를 못 신어서 운동화를 신게 되는 날이 많아졌고요. 그럴 때 기존에 있는 양말을 그냥 신었었는데 그 종아리 부분에 그 밴드 자국이 굉장히 많이 남더라고요. 붓기도 많이 붓고요. 그래서 그냥 기존에 있는 양말로 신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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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한 요것도 이십육 주쯤 차에 <laughs> 샀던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무압박 양말이라서 자국도 많이 안 남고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요 무압박 양말 같은 경우에는 조리원에 가져가는 또 필수 아이템이거든요. 그래서 미리 사서 다들 많이 많이 신으시고 <laughs> 뽕을 뽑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여섯 번째는 디카페인입니다. 어, 저도 역시 커피로 하루를 시작하는 그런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어, 사실 초기에는 커피가 그렇게 땡기지 않았어요. 그러다가 이제 한 이십 주차가 넘어가니까 커피가 굉장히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디카페인을 사 먹기 시작했는데 어, 카페에서 이렇게 디카페인을 주문을 하면은 어떤 통에 있는 디카페인을 그냥 제 일회용 컵에다가 이렇게 얼음이랑 해서 부어서 주시더라고요. 근데 그걸 보고 차라리 아, 이럴 거면은 그냥 내가 그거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인터넷을 찾아보다 보니까 어, 디카페인 용량 굉장히 큰 거를 팔더라고요. 지금 제가 먹고 있는 거는 어, 요거 콜드브루 콜리엄, 콜롬비아 디카페인 요 제품을 먹고 있는데 어, 이게 지금 천 밀리리터예요. 천 밀리리터인데 디카페인 함량이 육십구 밀리그램이고요. 음, 요거 한 통을 사면은, 어, 저는 한 이 주 정도 먹는 것 같아요. 저, 그리고 여기다가 커피랑 그 다음에 우유를 타서 먹으면은 정말 맛있습니다. 이게 디카페인 카페라떼가 되는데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인터넷으로 구매를 해서 먹고 있습니다. 일곱 번째는 루이보스 보리차입니다. 어, 루이보스 차가 임산부한테 좋다고 해서 저도 사서 조금 먹어봤는데 제가 하, 추구하는 그런 <laughs> 맛은 아니더라고요. 어, 그러다가 요 루이보스 보리차를 알게 됐는데 요게 그 갈증 해소에 너무 좋은 거 있죠. 저는 임신하고 나서 물을 한 하루에 이 리터는 먹는 것 같아요. 굉장히 갈증도 많이 느끼고 하는데 그 생수로는 조금 갈증이 해소가 안 될 때가 많잖아요. 그때 루이보스 보리차를 싹 시원한 물에 타서 먹으면은 어, 굉장히 좋더라고요. 음, <laughs> 추천합니다. 여덟 번째는 락앤락 텀블러입니다. 이 제품인데요. 어, 제가 그 출퇴근이 한 시간 정도 걸려요. 근데 그 한 시간 기간 동안에 굉장히 목이 마르고 갈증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물을 갖고 다녀야겠구나 싶어가지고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걸 발견했는데 사이즈도 가방에 넣기에 딱 적당하고 그 다음에 보냉도 굉장히 잘 돼서 물에다가 얼음을 조금 이렇게 띄워서 가면은 한 세네 시간은 끄떡없이 시원하게 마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락앤락 텀블러 강추합니다. <laughs> 아홉 번째는 바디필로우입니다. 저는 임산부 전용 바디필로우는 따로 구매를 하진 않았고 어, 친구가 예전에 줬던 기린 인형이 있어서 요거를 지금 <laughs> 대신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, 그 임신이 후반기로 넘어갈수록 굉장히 배가 나와서 잠, 잠자는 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바디필로우는 필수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. 열 번째로는 여기 크랜베리 원액입니다. <laughs> 어, 저는 어릴 때부터 방광염이 굉장히 쉽게 걸리는 타입이었어요. 그래서 항생제가 잘 안 들을 정도로 제가 이제 방광염이 자주 오고 항생제도 많이 먹고 그랬었는데, 어, 나중에 이제 요 크랜베리 원액을 알고 나서 요거를 먹으니까 항생제를 아무리 먹고 주사를 아무리 맞아도 고쳐지지 않던 방광염이 싹 낫더라고요. 그래서 그 뒤로는 맹신을 하게 됐는데 임신을 하고 나서 방광염이 올까봐 굉장히 무섭더라고요. 저는 급성으로 좀 오는 경우가 많아서 굉장히 아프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사서 하루에 한 잔씩 먹고 있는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방광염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.
그래서 혹시 방광염이 걱정이신 분들 혹은 방광염이 걸리신 분들은 요 크랜베리 원액을 사서 조금 드셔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